사이버 경찰이 되겠습니다. 정보보안과 경찰행정학과를 융합한 사이버 범죄 테러에 즉각 대응을 최우선 과제로 삼는 것 알고 있습니다.
제가 사이버 경찰이 되어서 범인이란 걸 한번 잡아보지요. 부산 외대에서 인생과를 만나다. 사이버경찰학과.
국가, 기업, 개인의 정보자산 보호라. 멋있는데?
신받다!
사이버 범죄와 테러 대응, 최정예 사이버 수사관은 바로 나.
부산외국어대학교 사이버 경찰관이 궁금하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!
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아리스타타 20기 장서연입니다. 그리고 제 옆에 계신 이 두 분은
반갑습니다. 사이버경찰학과 20학번 이우림입니다.
반갑습니다. 사이버경찰학과 19학번 김동진입니다.
학과 소개 부탁드립니다.
사이버경찰학과는 정보보안과 경찰 행정교육을 융합한 학과이며,
사이버 테러와 범죄에 즉각 대응하여 국가, 기업, 개인 간의 정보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실무 능력을 갖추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다음 바로 이어서 사이버 경찰학과에서는 어떤 걸 배우나요?
크게 말씀드리면 IT 기반 정보보호 교육과 경찰 직무교육 그리고 사이버 수사 융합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.
우리 대학에는 사이버 경찰학과와 경찰행정학과 두 가지 학과가 있는데요. 사이버 경찰학과랑 경찰행정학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?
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 일단 경찰 행정과는 배우는 게 비슷한데 이제 사이버 범죄 수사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컴퓨터에 대해서 배우는 게 많아요. 그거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양성을 하는 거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컴퓨터 다루는 능력 이런 게 많이 배우죠.
그러면 사이버 경찰학과만의 특별한 수업이 있다면 알려주시겠어요?
사이버 경찰 학과만의 특별한 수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디지털 포렌식이라던가 아니면 경찰 행정학과에서는 배울 수 없는 사이버 범죄 수사론 이런 게 있고요. 개인정보보호법이라든지 정보보안법규론 등이 있어요.
그 다음 질문은 이제 사이버 경찰학과니까 컴퓨터학과 능력이 필요하다고 하셨잖아요. 근데 뭐 이제 저처럼 컴퓨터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는 사람들도 이 학과에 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데 그런 지식이 없어도 가능한가요?
저도 이제 1학년 때 정말 이 컴퓨터에서 정말 무지하고 아무것도 몰랐었는데 이제 막상 오니까 이 교수님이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친절하게 다 가르쳐주시고, 그리고 이제 경비들과도 이제 협력하면서 모르는 문제를 풀어가고 이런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제 다음 질문은 사이버 경찰학과에 입학하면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?
이거는 노마드 프로그램에서 BUFS 사이버 감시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. 이런 프로그램의 취지가 약간 사이버 범죄의 위험성 그리고 약간 예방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은 좋은 커리어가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
그럼 이제 오늘 이렇게 남녀 두 분 나오셨는데 사이버 경찰학과의 남녀 성비는 어떻게 될까요?
저는 딱 경찰이라고 생각했을 때 정말 남자가 많을 줄 알았는데 막상 오니까 정말 한 5대5, 6대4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사이버 경찰학과를 전공하면서 함께 들으면 좋은 부복수 전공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.
이제 경찰을 준비하시는 분들과 아니면 정보보호 쪽으로 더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 이렇게 두 분류로 주로 나뉘는데, 경찰 쪽으로 좀 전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부복수 전공으로 경찰행정학과를 한다든지 아니면 컴퓨터 쪽을 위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보호를 선택해서 배우는 경우가 많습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사이버 경찰학과만의 자랑할 만한 과 행사가 있을까요?
코로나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게 좀 제한되잖아요. 근데 이제 코로나 없었을 때는 정말 체육대회, 그럼 이제 선후배 간의 관계가 정말 끈끈하게 발전될 수 있는 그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.
과 행사를 열게 되면 학우분들의 참여도 같은 건 어떤가요?
개인적인 사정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한 절반은 참여한 것 같아요.
두 분도 그러면 참여해 보시는 건가요?
저는 정말 20학번이라서 완벽한 코로나 세대여가지고 행사가 진짜 별로 없어요. 근데 학과에서 주도하는 뭐 야식 행사라든지 아니면 저 1학년 때 아예 학교를 아예 못 갔었잖아요. 저희 학과에서 이제 대미설로 1학년 수업, 1학년 친구들만 따로 불러가지고 뭐 학교 투어라든지 그런 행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. 그것도 참여했었고.
저는 이제 코로나 없을 때 다녔었는데 축구하고 이제 e스포츠 대회 이런 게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확실히 사이버와 관련 있는 학과다 보니 e스포츠 대회처럼 좀 신기한 과 행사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질문은 사이버 경찰학과의 과 동아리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.
이제 과 동아리라고 하면은 이제 멘토 멘티를 선후배 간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선후배 간의 관계도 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동아리가 있어요. 이제 코로나 중에는 그게 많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지만 이번 연도에 학우분들이 원하신다면은 이제 진행을 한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.
여러분 들으셨죠? 이번부터 이제 더 활발한 활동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 사이버 경찰학과에 진학하는 걸 희망하는 우리 영상을 보고 있을 친구들은 참고하면 훨씬 좋겠죠? 다음 질문은 이제 사이버 경찰학과에 입학하면 따야 하거나 또 딸 수 있는 자격증이 있을까요?
보통 이제 학기 중에는 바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방학 때 준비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정보 처리 기사, 정보 보안 기사, 경비 지도사 등이 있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
사이버 경찰학과에는 현장 실습 수업과 실습 과목이 있는데 이런 건 어떤 수업인지 한 번씩 설명해 주세요.
일단 실습 과목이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프로그래밍 수업이고요. 자바나 C 언어, 파이썬 이런 프로그램들을 배울 수 있고요. 또 다른 과목이 있다면 암호론이라고 직접 뭐 암호도 하고 복호화도 할 수 있는 그런 강의가 있어요.
네. <laughs> 컴퓨터에 기초 지식이 없는 설타타가 듣기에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온 것 같네요. <laughs> 제가 방금 진행하면서 추가적으로 질문이 든 게 있는데 혹시 이제 사이버랑 관련된 학과다 보니까 컴퓨터나 노트북이 꼭 필수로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이제 이 신입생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혹시 컴퓨터나 노트북이 꼭 필수로 구비되어야 하나요?
보통은 이제 실습실이 저희가 있어가지고 이제 웬만한 프로그램들이 다 깔려 있어요. 근데 사람들이 공용으로 사용하다 보니까요. 이 프로그램을 깔아놓으면 자신의 파일을 만들어 놓으면 삭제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웬만하면 노트북 사는 걸 추천드려요.
근데 이제 과목이 프로그램이 딱 수업 시간대만 열심히 한다고 딱 오르는 게 솔직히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집에서 개인적으로 과제도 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노트북을 사는 거를 또 추천드리기는 해요.
궁금증 해결되셨나요? 제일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서 설타타가 미리 물어보았습니다. 졸업 후에는 어떤 진로로 나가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사이버 경찰학과니까 이제 사이버 수사관이 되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. 근데 이제 그냥 경찰을 준비하는 사람 많은데 이번에 제 동기 중에서 이제 전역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바로 된 친구가 있거든요. 이제 그렇게 해서 준비할 수 있고 일단 컴퓨터 쪽으로 하다 보니까 정보 처리 능력 이런 걸 필요한 이제 정보 처리 보안업체 이런 쪽으로 많이 진학하고 그런 것 같아요.
동진 학우님도 경찰 꼭 화이팅해서 우리 학우님 두 분 다 좋은 쪽으로 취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미래에 들어올 사이버 경찰학과 후배분들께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?
일단 저희 사이버 경찰학과는 컴퓨터에 대해서 정말 무지해요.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. 프로그램 설치하는 것도 몰라서 방학 중에 교수님 찾아가고 그랬었어요. <laughs> 정말 컴퓨터에 무지해도 기초부터 하나씩 하나씩 잘 설명해 주시고 그런 과목들이 있으니까 좀 쉽게 쉽게 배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이버 경찰학과에 진학하셔서 저희랑 같이 즐거운 학교 생활 했으면 좋겠네요.
네, 동진 학우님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일단은 코로나가 확실히 이제 풀리면 일단 선후배 간의 관계가 발전되고 이제 과 동아리 이런 게 많이 활성화될 거니까 그때 이제 선후배 간에 이제 모르는 것도 물어보고 즐거운 학교 생활하면서 이제 취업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선배님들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이제 너무 아쉽지만 마지막 질문인데요. 사이버 경찰학과로 삼행시를 준비했다고 하셨는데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? 저희 같이 운 띄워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자,
싸!
사이버 경찰학과 보시면
이,
이렇게 좋은 교수님과 학우분들과 함께 배우면
버.
버젓이 멋진 사이버 경찰관이 될 수 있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오늘은 사이버 경찰학과 학우 두 분을 모시고 사이버 경찰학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이번 영상 이외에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사이버 경찰학과 홈페이지 또는 입학 안내 Q&A를 참고해주세요. 앞으로도 부산외국어대학교 사이버경찰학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번 심층탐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
구독과
좋아요.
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